이게 뭘까?
그래.
제가 아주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그걸 나한테 줘봐라.
예.
한번 분석해 보아라.
네.
이건 아주 옛날 귀한 고대 유물입니다. 그럼 나한테 주노라. 내가 가지겠다.
네.
하하하, 엄청 귀한 거겠군. 공격! 어? 이거는 제가 발명한 수면제입니다.
이거
야, 이 수면제를 받아라! 이게 무슨 일이야? 뭐야, 너. 으아, 내 몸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시작.
아주 잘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고대자매도 얻었겠다. 안 돼요! 안 돼요!
시작.
나는 북극곰. 저기 있는 저 멍청한 플레이어의 잡을 거지. 가자! 아, 잠시만. 멈췄어? 내가 지다니.
그래,
죽어라, 이 멍청아.
시작.
이 나쁜 놈! 감히 불쌍한 북극곰을 죽이다니! 으아! 어? 너 뭐야? 으아! 으아! 너 살았어! 으아! 뭐야!